자, 이어서 외환시장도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원달러 환율 5원 80전 오른 1,088원 50전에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유진투자선물 이병희 연구원과 오늘 시장 전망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외환시장 흐름 어떻게 보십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오늘 원달러 환율은 5원 오른 1,088원에 상승 출발을 하였고요. 현재 88원 중반대를 중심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일단 지난 금요일 유럽 증시는 경제지표 부진의 약세를 보였고요. 이에 유로 달러도 2개월 반 정도 동안 최저치로 떨어졌지만 반대로 미국 증시는 예상외로 강력한 제조업과 소비자 심리 지표 덕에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일단 역외 시장에서도 한 5원 오르면서 오늘 상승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었고요. 반면 6개 주요 통화 대비 달러 지수는 유로에 대한 강세를 바탕으로 6개월 최고 수준으로 전진하였습니다. 일단 3월 환율은 방향성 없이 레인지 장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었었는데요. 업체 네고 물량 및 레인지 상단만 가면 유입되는 외국인들의 증권 투자 자금 등으로 1,090원 위가 막히는 국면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반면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재차 고조되고 있는 유로존 불안감, 그리고 미국의 재정절벽 우려가 이어지면서 환율의 하방 경직성이 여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외환당국 변수도 환율의 아래쪽을 제한하는 요인으로 지목되는데요. 이와 관련해 새 정부 환율 정책 스탠스를 확인하고 가야 한다는 목소리입니다. 계속되는 대외적인 리스크가 있지만도 지금 현재 시장은 크게 반응하는 모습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대내 시장이 반응한 정도는 제한적인 수준에서 그치고 있는 모습이고요. 특히 원달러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1,090원대에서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공급 물량이 지속되는 등 추격 매수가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레인지 하단으로 근접시 추격 매도도 뒤따르지 않고 있어서요. 결국 환율의 상단이 지켜지는 레인지 장세를 예상합니다. 일단 오늘 원달러 환율은 1,084원에서 94원 레인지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 원달러 환율 예상 범위 1,084원에서 1,194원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유진투자선물 이병희 연구원과 외환시장 체크해봤습니다. 자, 국내 시장 흐름도 보겠습니다.